자, 이번에는 그 세 변이 주어질 때 삼각형 작도하는 거 한번 보여줄 테니까 잘 봐. 이렇게 삼각형이 주어져 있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선분 세 개가 주어질 때도 있어. 똑같은 거야. 알았지? 자, 그럼 먼저 자, 이거 잘 봐. 밑변을 꺾고, 알겠지? 이 주어져 있는 삼각형의 밑변보다 조금 더 길게 꺾는 게 좀 낫겠지? 꺾고, 그 다음에 이 선분의 길이를 그대로 옮기면 되는데 한 꼭지점에 찍고 이 길이를 한번 체크를 해보라고. 이렇게 맞지? 요 그대로 찍고 원을 그리면 만난 교점 있지? 요 교점이 요 밑변의 길이가 되는 거야. 자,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번에는 자, 위에 변의 길이를 한번 또 체크를 해보자. 자, 요 길이 맞지? 요걸 그대로 해서 좀 약간 여유있게 이거는 원을 그려놓는 게 낫다. 그랬다, 그지? 마찬가지 방법으로 옆쪽에 요 길이를 또 체크를 해봐야 돼. 한 꼭지점에 대고 요 꼭지점에 길이 맞게끔 체크가 됐지? 체크한 거 그대로 이 콤파스를 절대 그 좁히거나 넓히거나 이러면 안 된다. 하면 이렇게 교점이 발생하지? 그러면 이 교점에 요쪽 처음 시작점 콤파스 됐던 부분과 요 교점을 이으면 된다. 마찬가지 아까 전에 끝부분 교점하고 요 끝부분을 마찬가지로 이으면 위에 삼각형이 그대로 작도가 되었다. 알았냐?